아, 이 고객분들은요, 프리랜서 이 토요일날 일요일이 없는 줄 알아. <laughs> 아니 이게 문제야 이게. 토요일날 일요일날 뭐 황금 같은 이렇게 휴일로 갖다 쉬면서 나한테 일 맡기는 거는 금요일날 일을 맡기면은 월요일날 나오길 바란단 말이야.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아, 연휴 잘들 보내셨나요? 내일 회사를 출근해야 한다는데 안 믿겨져요. 아, 연휴 너무 짧아. 아, 내가 내일 출근이라고? 내가? 이 내가? 내일 왜 출근해야 돼? 어이없음? 아, 근데 시간 왜 이렇게 빨리 갈까? 그런 분들을 위해 저는 오늘 출근해서 내일 <laughs> 아, 그걸 따르시구나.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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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휴 후유증이 없는 방법. 하루 미리 출근해서 그 후유증을 없앤다. 아, 근데 님들 진짜 큰일 난 게 뭐냐면은, 아, 직장인 원래 이런 삶인가요? 월급 들어왔는데 돈이 없어. 월급 들어온 지 일주일도 안 돼 돈이 다 어디 갔지? 아, 내 돈 다 어디 갔어? 뭐지? 나 왜 거지됨? 월급은 아니라 새우가 아니라 카후로 따져야 돼. 카드값이 빠져나가는 거. 아, 돈이 없어졌어요. 아, 내 돈 다 어디 갔어? 그래요, 님들 연휴 좀 잘, 잘 쉬었어요? 프리랜서 하다가 백수도 하고 직장도 다녀보고 느낀 결과가, 와, 역설적이다. 무슨 말이냐면은 직장을 다니니까 주말과 연휴의 가치가 굉장히 높아져요. 당연한 말이지만. 그래서 이번 연휴가 너무 달달하고 너무 맛있는 거야. 프리랜서 그냥 개인 그거 할 때는 월요일날 화요일날이 연휴였다고 해서 달라진 게 없습니다. 그냥 월요일날 평일, 화요일날 평일, 약간 좀 뭐라 할까, 예를 들어서 그림판, 만약에 우리가 여기서 월요일이 있고 여기 이렇게 토요일날 있잖아요, 여러분들. 월요일부터 금요일, 토요일날까지 이런 어떤 느낌, 이런 느낌. 월요일날 일단 최악, 그 다음에 쓸 화, 수, 목, 목요일 찍고 금요일날, 일요일날 하고 다시 이제 월요일날 이렇게 오잖아요, 여러분들. 근데 프리랜서는 어떤 느낌이냐면 좀 휴일이 없어. 그래서 휴일이 없어가지고 약간 기쁘지도 슬프지도 않은 이런 느낌. 약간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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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이렇게 요, 야, 요런 느낌, 요런 느낌, 야, 요런 느낌, 음, 요런 느낌? <laughs> 쉬는 날을 스스로 못 정해요. 아, 이게 정할 수가 없다, 얘가 이게. 합리적으로 생각하면은 그렇게 할 수 있어. 우리 그러면은 직장인처럼 프리랜서도 화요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빡세게 일하고 토요일날, 일요일날에 뭐 쉬어도 되지 않을까? 문제가 있습니다. 아, 이 고객분들은요, 프리랜서 이 토요일날 일요일이 없는 줄 알아. <laughs> 아니 이게 문제야 이게. 토요일날 일요일날 뭐 황금 같은 이렇게 휴일로 갖다 쉬면서 나한테 일 맡기는 거는 금요일날 일을 맡기면은 월요일날 나오길 바란단 말이야. 아, 이거 열받아 이거 진짜. 이거 당해보지 않으면 진짜 열받습니다, 여러분들. 하지만 소중하신 돈을 주는 고객님들이셔서, 아, 예 알겠습니다 고객님 하고 이제 열심히 주말에 일해서 월요일에 마감해야겠죠? 그쵸. 아니 뭐 돈 주시는 분들이 장땡이죠. 그럼요. 그래서 결론은 뭐다? 프리랜서 하지 말아라.
어, 직장 다니실 수 있는 분들은 직장 열심히 다니시길 바라겠어요. 여러분들 알겠죠? 음.